혹시 자다가 숨이 멎는 것 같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코를 심하게 골더라. 숨이 잠깐 끊어진 것 같았다. 대부분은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는 동안 단 몇 초 숨이 멎는 것만으로도 뇌세포 수천 개가 죽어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냥 소음이 아니라 뇌와 심장이 동시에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는 중증 수면 무호흡증 환자가 심장마비로 돌연사할 위험이 정상인보다 4배 높다고 밝혔습니다. 또 UCLA 연구에서는 수면 무호흡증 환자의 해마, 즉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정상인보다 18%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결과 이들은 치매 발병률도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한 코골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아닙니다. 이건 WHO가 21세기의 조용한 팬데믹이라고 경고할 만큼 치명적인 건강 위협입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자는 동안 호흡이 10초 이상 멎는 상태가 1시간에 5회 이상 반복될 때 진단됩니다. 대한수면학회에 따르면 65세 이상 인구의 1530%가 이 질환을 겪습니다. 남성, 비만, 고혈압 환자, 그리고 폐경 이후 여성에게 특히 흔합니다. 증상은 교묘합니다. 아침 두통, 낮에 졸음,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배우자가 숨이 멎는 것 같았다고 말하는 경우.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넘기지만 사실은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숨이 멎으면 혈액 속 산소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몸은 교감신경을 자극해 혈압을 치솟게 합니다. 심장은 과부하 상태에서 무리하게 뛰며 결국 부정맥, 심부전, 심근경색으로 이어집니다. 미국 심장협회와 유럽 심장학회는 수면 무호흡증은 심혈관 질환의 독립적 위험 인자라고 규정합니다. 즉, 다른 위험 요인이 없어도 이 질환만으로 심장병이 유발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고혈압 환자의 절반, 부정맥 환자의 절반이 수면 무호흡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울의 72세 남성은 코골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호흡곤란과 가슴 두근거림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진단명은 심방세동, 즉 부정맥이었습니다. 검사 결과 심한 수면 무호흡증이 원인이었고 치료 후 심장 리듬이 안정되었습니다. 또 다른 68세 여성은 아침마다 두통이 있었고 기억력이 점점 떨어졌습니다. 가족들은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지만 어느 날 길을 잃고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검사 결과 수면 무호흡증으로 인해 뇌혈류가 줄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정확한 진단은 수면다원 검사로 가능합니다.
뇌파, 심전도, 산소포화도, 호흡 패턴을 밤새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2025년 현재 이 검사는 건강보험이 적용돼 비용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치료 방법도 다양합니다. 생활습관 교정, 체중 감량, 금주, 옆으로 눕기, 양압기 치료, 즉 CPAP는 기도를 열어 심혈관 합병증을 예방합니다. 혈압이 8에서 10 mmHg 낮아지고 심근경색과 뇌졸중 재발 위험도 줄어듭니다. 중등도 환자에게는 구강장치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편도나 목젖이 비대해 기도를 막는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양압기 치료의 순응도는 절반 정도에 불과합니다. 불편하다, 답답하다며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맞춤형 조정과 초기 적응 훈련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생활습관 관리가 필수입니다. 매일 일정한 수면 리듬을 유지하고 저녁 늦게 과식이나 음주를 피해야 합니다. 매일 30분 이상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족의 관찰입니다. 숨이 멎는 모습을 목격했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60대 이후에는 정기검진에 수면검사를 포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여러분, 수면 무호흡증은 단순한 코골이가 아닙니다. 밤마다 반복되는 산소 부족이 심장을 탈진시키고 뇌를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그 결과는 심장마비, 뇌졸중, 그리고 치매입니다. 나이 들어서 그렇다 하고 넘기면 5년, 10년 뒤 큰 대가를 치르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검진과 치료를 시작하면 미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시면 또 다른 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클릭이 누군가의 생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